어디 도로에 내가 안중에 카메라 있잖아요. 거기에 딱 세워놔도 바로 나한테 문자 날라오는데, 아니 이거는 영업남바라 2981는 유일하게 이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도 이거를 뺑소니 잡을 이유도 없고 이 레카차가 어디로 뺑소니 할 이유도 없는 차인데 그것도 이
잠시 후 신호위반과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응급차를 갖다가 세상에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고발하는 미친놈이 세상에 어디 있대요? 나는 보험 서비스만 20년 차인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우선은요, 요거 사진 혹시 보내주시지 않았나요?
예.
지금 받으셔가지고.
오늘 메일로 보냈어요, 그거.
네.
기가 막혀가지고 내가.
아, 예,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 다 알겠는데, 이게 어쨌든 간에 법에는 이렇게 지금 사진 보니까 경기 98 부분이 조금 가려졌잖아요.
예, 예.
원래 이렇게 어느 부분도 가려지면 안 되는 거라서 이렇게 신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개선하겠다, 이거. 근데 얘네들이 번호판 안 만들어준대요.
아, 번호판은,
나 옆에 밑에다 더 붙이겠다 이거예요. 똑같이 이런 걸 민간인이 찍어서 제보를 했는데 나 두 번은 당하면 되지 않냐. 안 된대요.
아,
자전거라도 다른 식으로 해도 신청할 테니까 안 된대요.
이게 아마 영업용이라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요게 지금 개선해 주신
60km로 왔는데.
거, 그렇게 하시면, 하고 다니시면 되거든요, 그냥.
예, 예. 하여간 혹시라도 또 사이코 나오면은 아이 또 저기 할까봐 그러죠. 내가 법을 지키는 사람인데 항시 이런 거 내가 이거 졸제 법 안 지킨 놈이 돼버리니까 개조한 것도 없는데 아파트 지하실 내려갈 땐 그걸 내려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또 올리고 저 갔다가는 지하 낮은 곳에는 그 십자가 아파트를 때려버린다고요.
아, 예.
그러면 실수로 또 조립하고 가다가도 또 요렇게 사진 찍어 올려버리면 내가 범법자가 되는 거잖아요.
아, 예, 뭐 그때마다 또 개선을 좀 하시면 되죠. 뭐 저희가 과태료를 받거나 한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해 좀 해달라 이거죠. 혹시나 개선하려고는 했지만 왜 번호판을 안 만들어주는 걸 어떻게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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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예, 고맙습니다.
이런 공문이 날라왔어.
예, 예,
노력은 했어요, 하여간.
번호판이 다
그래요.
예, 예.
나오는데 어떤 사이코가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그럼 나 지금 저거 팔자 하나 안 보여. 지금 번호판 저거. 저것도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는 거지. 아, 나 이거 우리나라 살기 좋은 나라가 되긴 됐는데, 아니 저 안중시내 어딜 세워놔도 문자 바로 날라 차 빼라고. 아니 근데 맨 꼭대기 경기 98이라는 영업남바 꼭대기 98이 살짝 가린데 그 십자에, 야, 기가 막혀가지고 그럼 뻔히 보이는데도 그 살짝 가린다는 걸 사진 효과로 찍어서 보내가지고는 나를 시청에다가 개선책을 하라고 이 편지를 날라오게 만들어.
아, 그럼 자전거식으로라도 하나 더 제작하겠다. 내가 자전거 하나 달고 다니겠다. 안 된대. 이거 뭔 이런 참. 씨. 그럼 밑에다가 하나 더 잘 달아주겠다 이거지. 누구한테든. 내가 무슨 큰발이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어디를, 나 기가 막혀서 할 짓이 그렇게 없나 진짜. 내가 견인차들 그 15대까지 있을 때 일단 첫 번째로 난 레카차에서 사이렌을 다 뜯어버려. 사이렌. 그게 벌금 200만 원이거든. 사이렌 자체가. 미쳤어? 내가 닭을 200만 원어치 사 먹고 말지? 그 안개 꼈을 때 5m, 뭐 1m 앞에 안 보일 때 안개 꼈을 때는 아예 나가지도 않고 갓길 아예 빼버리고 움직이지도 않아. 손님 아무리 뭐라 그래도, 아, 고객님 지금 현재 1m 앞에도 안 보여서 지금 현재로선 진짜 위험하면 119라도 부르세요. 지금 현재로선 참 마비. 나도 지금 갓길 세워놓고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고. 야, 진짜 그 서해대교 1m 앞에 안 보였을 때 40대 불나고 사람 많이 죽었잖아. 탱크로리가 하나 불나가지고. 그 사주는 좀 망한 거야 그냥. 탱크로리 사주는 200억인지 20억인지 그 서해대교 점검비만 그랬어. 그리고 내 셀프차도 8천 주고 사서 그 위에 경광등부터 200만원짜리 경광등부터 그라인더로 잘라가지고 띄워버렸어. 벌금이 200이거든. 셀프차는 경광등 자체를 붙이면은 안 돼. 경찰처럼 붙어있는 경광등. 이 차는 경광등은 합법인데 사이렌은 만약 붙이면 또 벌금이 200이야. 좋다 이거야. 그럼 경찰 부르고 가야 돼. 안개 조금 끼거나 고속도로는 무조건 갓길에 퍼져 있어도 와서 쳐봤거든. 그러면 경찰 무조건 신고해야 돼. 119를 도로공사 좀 보내달라고. 근데 경찰이 짜증내 하더라고. 자꾸 부르니까는. 그래서 한 기 보내고 한 기가 두 대로 한 대 퍼져도 두 대로 안전하게 한 대 뒤에 딱 경광등 켜고 앞에 견인하고, 안 되었을 때 급할 땐 그렇게 하고 아니었을 때는 절대 1차선 2차선 퍼진 거 견인하면 뒤진다 진짜. 뒤에 도로공사가 와서 깜빡이 켜졌을 때 그때 앞에 진입해서 견인해야지. 경찰도 현장에 도착해서 뒤에 안 서 있어. 자기도 와서 처박는데 살고 싶어서 갓길 세워놓고 도로공사 올 때까지 사이렌만 켜고 갓길에 있어. 그것도 밝은 대낮인데도. 내가 왜 그것도 법 지키겠다고 다 잘라버리는 마당에 내가 그 무슨 구경할 일이 했다고 번호판 그거를 그 십자를 갖다가 가리니까 위로 그걸 10cm 올렸다가는 지하실 낮은데 아파트 위에 때려버리면 거기 물호수 지나가거나 그런데 때려버리면 그 손망실 누가 막는데 그거.
아파트를 한두 번 들어가야지. 그걸 올렸다 내렸다 어떻게 하라고. 찔끔한 보인 것 같고 그거를 갖다가 시청에다가 사진 찍어서 보내고, 그것도 1차선 가고 있는데. 야, 기가 막히다. 사업하는 사람은 미움을 사면 안 된다는 거야. 왜? 전에 이런 적이 있었잖아. 버스 운전기사가 운전을 그지같이 했어. 열이 받은 거야, 이 사람이. 회사에다가 일주일 휴가 내버리고 그 버스 운전기사를 뒤따라다니면서 그것만 주구장창 찍은 거야, 신호 위반한 거를. 어떻게 됐게? 그 버스 운전기사 잘렸어. 그냥 5개 중에 두세 개는 다 신호 까고 지나가 버리니까 그냥 그 운전기사 아웃돼 버렸어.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은 미움 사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요번에 사업 때려치렸던 이유 중에 하나, 계속 문제를 삼네, 이게 주변 신생업체가. 멀쩡한 한 길을 어떡하냐, 관둔다고 그래야지. 아이고, 또 견인 하나, 사고 연출자한테 기염을 받아가지고 견인을 지금 장거리 하나 갔다 오고 또 지금 하나 세워져 있는 거 지금 한 40분 지났지? 지금 이제 견인해가지고 지정업체 가야지. 서로 이렇게 둥글게 가면은 서로 봐준다고. 갓길로 빼놓고 견인만 해서 지정업체 갖다 주세요, 이렇게. 그 해피콜도 그 사람이 눌러준다고. 그럼 최대한 사고 견인만 갔으면 그렇게 가야지. 내가 아무리 안다고 그래서 그거를 딴 데로 빼돌리거나 다른 지정업체로 유도를 하면 그 현출자가 기분이 나빠서 매우 불만족을 누를까 안 누를까. 에이, 현실이다, 현실. 욕심을 너무 가지면은 안 돼. 둥글게 가고 하여간 순리대로 해야 돼. 겨울에 나를 도와줄 사람들인데 레카차들이 그거를 갖다 조금이라도 그냥 악착같이, 그지? 뭐야, 이 차인가? 아니다. 여기다 갖다 놨다고 그랬는데 냉각수가 흐른다고 그랬는데, 요거구나. 오케이.